지성소, 에, 지, 성, 지성소. <laughs> 이 한문이 맞는가, 맞는가 모르겠는데 한번 읽어보자. 지성소.
지성소.
이 뜻이 뭐냐면 어, 지극히 지극히 거룩한 장소. 그게 하나님이 직접 여호와가 직접 내려오시는 이런 장소, 그 지성소라 해요. 하나님 직접 내려와서 사람과 그 모세나 아론 같은 제사장과 직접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소, 거룩한 장소. 이제 우리가 보면 강대상 같은 이런 지성소, 구분, 구분돼요. 다 같이 지극히 거룩한 장소.
지극히 거룩한 장소.
그래 이제 지성소가 우리 성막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으면 여기를 쫙 지성소로 해가지고 휘장을 탁 쳐놔, 쳐놓고 여기는 분향단, 향을 하나님께 향을 피워올려요. 소향, 뭐 내향, 각각 향을 뿌리고, 여기는 금촛대, 금촛대. 여기는 떡상, 진설병 떡상, 이 떡상. 여기는 이제 성소, 여기는 번제단, 소나 양을 불로 태운 번제단. 여기는 큰 물동이, 번제단 물동이. 여기도 짐승 태워 번제를 드리고 물동이에 손 씻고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는데 문이, 문이 되어 있어요. 문이 있어요. 그래서 지, 지성소, 여기가 지성소. 여기는 성소. 여기는 바깥 뜰이야. 마당이고 뜰에 번제단이 있고 번제단에 양을 잡아가 각을 뜨고 여기에 불로 불로 쫙 태워. 그러면 이제 이 불타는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죠. 하늘로 올라가면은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신다는 증거야. 근데 하늘로 안 올라가면 하나님이 안 받는다는 증거예요. 다 같이 번제단, 물두멍,
번제단, 물두멍,
떡상, 떡상은 예수님의 살이야.
떡상,
몸. 그리고 금촛대, 이, 이거는 앞으로 지상 교회를 말해.
금촛대,
교회. 그리고 여기는 분향단, 향을 피워서 향이 하늘로
분향단,
이제 요 안에 지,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 이제 언약궤, 법궤가 있는데 법궤 위에 바로 속죄소가 있어. 속죄소. 속죄는 하나님이 이제 그 속죄소로, 속죄소로 내려와. 속죄소로 여기 일로 내려와. 왜냐면 보면 내가 속죄소에 내려간다. 여기서 대제사장과 이야기를 나누겠다. 속죄소. 그래, 이 지성소, 지성소는 굉장히 그 휘장은 굉장히 중요한 휘장이야. 이 휘장 안에는 인간이 들어갈 수 없어. 하나님 직접 내려오셔서 중보자 대제사장과만 통하는 거야. 일반인은 이거 잘못 삐꾸이 받다가 그대로 죽어버려. 즉사해버려. 그 휘장, 휘장이 그 지금 신학자들이 말하면 휘, 휘장이 커튼인데 두께가 어느 정도 된다 그랬어요. 두께가.
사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아니, 휘장 커튼 두, 두께
두께 사 미터.
사 미터.
삼 미터는 아니지.
사십 센티미터인가?
그렇게 들었어요.
사십 센티미터, 나도 사 미터 들었어.
사 미터로 들었어요.
사십 센티미터인가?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인가? 삼 점 오 미터인가 그렇게 들었어요.
삼 점 이 휘장이 폭이
두께가 말하는 거야. 두께를?
네, 그렇게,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
굉장히 두껍다고 들었어요. 삼 미터 넘은 것 같은데. 어떨까요?
커튼이 커튼 두께가
예. 예. 휘장 두께.
그럼 그게 말도 안 되지.
글쎄 한번 찾아보기로 하고
아니, 근데 나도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들었어, 들었어.
찾아보기로 하고 하여튼 두꺼운 건 사실이지만 그 삼 미터, 삼 미터까지는 안 그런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래, 이 지성소, 지성소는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휘장 안에 지성소를 잘못 보게 되면 누군지 그대로 죽어, 죽는다. 죽는다. 제사장들도 지성소에는 못 들어가. 단 대제사장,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속죄일 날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나오는데.
들어갈 때 얼마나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이제 열고 들어가는데, 들어갈 때는 온몸을 다 씻고, 평소에 그 매일매일 드리는 제사 지낼 때는 손발만 씻으면 되는데, 어?
이십 센티미터.
그렇지. 이십 센티미터 누가
아, 한번, 아, 언제 한번 들었다니까.
이십 센티미터고 이게 저기가 사 미터인가? 나도 그렇게 한번 들은 것 같아.
그, 저게, 신학자들 말하 좀 차이지만 휘장 두께가 십 센티미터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 이십 센티미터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
이십 센티미터.
이건 신학자들마다 성경에 기록이 안 됐으니까 신학자마다 보는 견해인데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 휘장이 두-, 두꺼워. 보통 커튼, 그래, 십 센티미터짜리 커튼 없어요.
티비 설교에서 한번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저, 짐승 가죽으로 이 휘장을 쳐서, 그래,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 미터.
<clears throat> 그래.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 일 년에 한 번 대대, 대속죄일에만 대제사장이 들어가는데 온몸을 다 씻고 들어가는데 그 유대나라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야. 칠월 십일 날 그날 일 년에 한 번 도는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들어가는데 발목에 뭘 달아?
방울.
옳지. 방울을 달고 들어가요. 왜 방울을 달고 들어가냐? 혹시나 대제사장이 그 안에 들어가서 직무를, 지성소 직무를 사역하고 하나님이 내려오시고 대화하다가 대제사장이 자기가 죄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 죽어버리면은, 어, 죽어버리면은 바깥에서, 바깥에서 대제사장 안에 직무를 하, 하고 하면은 방울 소리가 딸랑딸랑 나 소리 나면 아, 안에 지금 대제사장 열심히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하는 걸 알고 있지만 한 시간 두 시간 돼도 방울 소리 안 나고 조용하면 그 지성소 안에서 대제사장이 죽은 거야. 자기 죄값으로. 그러면 줄로 시체를 바깥으로 당겨야 돼. 그래서 방울을 달아. 그 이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경외심. 온 이스라엘 백성은 이걸 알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경외심과 하나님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이렇게 큰 속죄소에 임재하시는 영광 중에 영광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 이것을 지성소를 통하여 우리 그 교육시킨 그 것으로 알아야 된다. 그래, 에, 그래 대제사장이 이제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 그냥 빈손으로 들어가면 안 돼. 큰일 나. 반드시 짐승의 뜨거운 피를 들고 들어가. 그 짐승은 양, 숫양이나 수송아지, 수송아지나 숫양. 그 수, 순 일 년 된 거. 일 년 된 수송아지나 숫양은 제일 건강할 때라. 아주 가장 건강할 짐승은 청년 때, 스무 살 청년 때는 건강한 짐승의 나이야. 그때 목을 꺾고, 목을 탁 꺾어서 쳐서 그 수송아지나 양의 피에서 나오는 피가 뜨거워. 아주 뜨거워. 그 뜨거운 짐승의 피를 통에 담아다가 뜨거운 피야. 식은 피가 아니고 금방 꺾어서 통에 받았으니까 그 피를 두고 돌돌 떨고 지성소로 들어가. 지성소로 촥 이 안으로 들어가서 속죄소에, 이 속죄소에다 그 피를 뿌려. 뿌리면서 오 여호와여, 나와 이 백성들의 죄를 다 일 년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용서하옵소서. 백성의 죄를 대신 대속해주고 용서해달라고 빌어. 이렇게 대속하는 사역, 철저한 중보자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 바로 대제사장이다. 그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가 구약시대에 때는 유일한 대제사장. 그 대제사장이 자신과 백성들의 죄를 그 수송아지 피를 들고 가서 속죄소 앞에 그 피를 바치면서 이 뜨거운 피를, 살아있는 생명의 피를 바치겠사오니 나와 백성들의 금년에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철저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는 게 바로 구약의 대제사장이었는데, 오늘날 바로 이 맥이, 이 맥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택한 성도들, 예수 믿는 사람 말죠. 택한 성도들의 그 철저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해 주시는 그 대제사장이 누구냐? 예수님이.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신약시대는 예수님이 우리 택한 백성들의 모든 죄를 중보한데 예수님이 짐승의 피를 들고 합니까? 아니야. 자기 피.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몇 살? 육신의 나이로는 서른서이야. 남자 서른서일 땐 제일 건강한 뜨거운 피가 흘러. <clears throat> 그래, 예수님 그때 육신의 나이 서른세 살 나이에 그 달려서 몸을 찢고 몸을 가두고 피를 쏟은 그 당신의 그 거룩한 뜨거운 피를 직접 예수님 자신의 피를 들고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서 우리 죄를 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속죄사역을 완전히 완성시켜서 우리 모든 죄를 자기 피로 아버지 보좌 영하늘 지성소 들어가서 모든 우리 죄를 속죄사역을 완전히 깔끔하게 완성해서 할렐루야. 다 같이 우리 죄의 속죄사역을, 대속사역을 하늘 지성소에
우리 죄의 속죄 사역을 대속 사역을 하늘 지성소에
자기 피를 들고 들어가셔서
자기 피를 들고 들어가셔서
아버지 앞에 바침으로 우리 죄를 완전히 속죄하셨다.
아버지 앞에
우리 죄를 완전히 속죄하셨다.
예. 그래 이것이 바로 영원한 나의 대제사장이 누구시라고?
예수.
예수님이야. 구약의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씩 그 일을 해야 되지만 예수님은 단 한 번에 십자가에 피 쏟아 죽으심으로 한 번에 자기 몸을 드리는 제사로, 한 번 제사로 영원한 속죄, 영원한 대속, 영원한 구속 이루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히브리서 성경 보면, 히브리서 보면 대제사장, 대제사장, 대제사장 단어가 많이 나와. 바로 이 영원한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단번에 영원히 우리 죄를 탁 속죄해 버리신 자신의 피와 자신의 몸으로, 짐승의 그런 짐승의 피가 아니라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지성소는 짐승의 피가 없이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큰일 납니다. 짐승의 사람 피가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사람 잡아가 사람 피하고 들어가는 그건 절대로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짐승을 잡아라. 숫송아지 일 년 된 거 숫놈 목을 해가지고 그 피를 들고 들어와라. 그럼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지성소 법궤 앞에서 만나주겠다. 그 대제사장이 사람 대신 짐승 피를 잡아가 안에 들어가는 피 없이는 못 들어가게 되어 있는 에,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야. 모든 그 죄인들은 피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다는 것이 성경이라. 이, 이 원래 그래 원래. 에. 근데 그 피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구원받을 길이 없고 죄사함 받을 길이 없어. 피 없이는. 그래서 그 피가 어떤 피냐? 짐승 백 마리 잡아 되지도 않고 아무리 깨끗하게 선하게 정말로 선하게 근데 사람 사람의 피는 좋을 거 아니야. 그 피도 안 돼. 사람의 피는 다 죄인의 피야. 오직 한 분 누구의 피? 예수님 피만이 의인의 거룩한 피야. 그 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을 수가 있는 게 예수의 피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에. 그래서 어, 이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오늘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딱 십자가에 달려 이제 골고다 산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 십자가에 달려서 발 십자가에 다 달렸어요. 달리시고 주님이 온 머리에 피가 피를 흘려내시고 손에도 피가 전부 피가 흘려 쫙 피가 그냥 땅으로 줄 흘러 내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에, 죽으실 때에 그 몇 시간 달렸죠?
여섯 시간.
여섯 시간 달렸죠. 여섯, 여섯 시간 동안 그때 가장 낮에 뜨거울 때야. 뜨거울 때. 아침 아홉 시 십자가에 못 박아서 달려서 그래서 그 낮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에 운명하셔서 굉장히 뜨거울 때 그 날카로운 가시관 눌러 쓰시고 피를 그냥 사정없이 머리서부터 쏟아내기 시작하는데 양손에 양발에 다 피가 쏟아내려가 하염없이 쏟아내리고 등, 등줄기에 가슴으로 덩어리로 너무 채찍을 너무 맞아가지고 살이 다 갈라지고 다 덩어리로 뒤로 피가 쏟아내려 이 골고다 언덕은 예수님의 피로 흥건하게 될 때 여섯 시간 동안 고통을 참고 참으시다가 여섯 시간 만에 피를 다 쏟으시고 이제 출혈하시고 생명이 떠나갈 때 주님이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마지막 목소리를 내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고개를 떨구시다. 고개를 떨구시고 숨이 떨어졌어요. 숨이 떨어지는 순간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이 지성소를 막았던 휘장이 휘장이 밑에서 찢어져 올라갔을까? 위에서 찢어져 내려왔을까?
위에서.
그렇죠. 위에서부터 휘장이 쫙 찢어져가 휘장이 쫙 갈라져 버렸어. 이 휘장, 이 커튼이, 커튼이 이십 센티미터, 그 두꺼운 커튼이 십자가에 운명하는 그 순간 위에서부터 휘장이 쫙 찢어가지고 쫙 갈라져가 지성소가 한눈에 다 들어오도록 만들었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 운명 전에는 누구도 휘장을 들으시고 이 지성소를 볼 수가 없었고 감히 쳐다보지도 못했어. 하나님 앞에 바로 죽었어. 자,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려 당신이 제물 되심으로 이 육체를 찢어서 살이 갈라지듯이 지성소가 완전히 찢어져 열려졌다는 사실이 바로 구약의 사천 년, 신약의 이천 년 성경 전체 역사를 바꾸시는 것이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 예. 지, 지성소 휘장이 찢, 찢어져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갈라져. 쫙 완전히 갈라져. 그래서 그 뒤로는 지성소라는 것이 없었어. 왜? 인간이 하나님을 바로 만날 수 있어. 할렐루야.
네.
바로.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보고 아버지 아버지 소리 못했습니다. 어디도 없어. 예수님 십자가 죽은 이후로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 아버지라 불러. 다 같이 아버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버 아버지 불러. 어, 그래 우리는 지성소가 열리면서부터 누구든지 어떤 죄인이라도 에, 만왕의 왕 만주신 영광의 보좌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달려갈 수 있어. 천천히 걸어가는 게고 달려갈 수 있어요. 아버지 보좌에 애기들이 저 멀리서 애기들도 네 살 다섯 살 때 귀엽잖아요. 아빠가 어디서 달려 어디서 멀리서 갔다 오면 애기가 먼저 보고 아빠다 하고 다 아빠 하고 달려와 아빠하고 품에 덜썩 달려와 안기는 거 있죠. 우리 병이가 그랬어. 내가 저 출장 갔다 오면 병이가 제일 먼저 나 알아보고 아빠 하고 뒤뚱뒤뚱 거리고 달려와 품에 덜썩 안기는 게 어릴 때 선한데, 지성소가 열린 후부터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하고 달려가서 아버지 품에 덜썩 안기게 돼. 할렐루야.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옛날에 하나님 아버지 쳐다봐도 죽어버렸어요. 감히 그쪽을 봐도 두려워 떨려서 죽을까봐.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고 바로 죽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이런 관계가 돼 있었고, 땅속의 지렁이가 뜨거운 햇빛에 나오면 오 분 내로 말라 죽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 죄인인 내가 까딱하면 죽는데, 지성소로 예수님 몸을 찢듯이 지성소가 열려짐으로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하고 달려가서 품에 덜썩 안겨서, 이만큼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 같이 아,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예. 어, 그래서 휘장을 찢은 순간은 예수님이 숨이 넘어간 순간이야. 운명의 순간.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었는데 로마 군병들이 사형수 예수라는 사람이 진짜 죽었을까 하고, 원래 사형수 죽었나 죽었나 확인할 때는 로마법에서는 다리를 꺾었어. 근데 백부장이 다리 꺾지 마. 다리 꺾지 말고 그냥 창으로 찔러버려 했어. 만약에 아직까지 숨이 있으면 창으로 옆구리 찔 때 이럴 거 아니냐고 찔러버려. 그럴 때 이 성경대로 돼서 그가 달렸지만 뼈가 꺾이우지 아니하심이라. 예언대로 하시기 위해서 로마 군병이 창을 길게 가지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창을 밑에서 푹 쑤셔 찌릅니까? 그 마지막 남은 배에 고인 주님의 피와 물이 창 찔려서 밑으로 훅 다 쏟아져. 그래서 성경엔 우리 위하여 우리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 죄를 다 깨끗하게 단번에 속죄하시기 위하여 물과 피를 한 방울 남김없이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이 성경이에요. 믿는 자, 이 주님의 몸에서 흘린 물과 피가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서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의의 옷을 내게 입혀 주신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괴로워도 슬퍼도 힘들 때마다 누가 나를 뭐 알아줍니까? 도와줍니까? 없어. 힘들고 우리 성도들은 힘들고 괴롭고 잡아줄 사람도 없고 땡겨줄 사람 없는 이 세상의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어. 괴로우나 즐거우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백 번이 가서 아버지 하고 하면 하나님이 안아버려. 안아버려. 다 같이 안아버린다. 우리는 이 지성소가 열림으로 즉시 하나님 품에 달려가 안겨서 하나님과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을 만끽하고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을 영적으로 만끽하고 그 뜨거운 사랑에 우리가 늘 녹아지고 그 뜨거운 눈물에 내가 녹아지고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렇게 나를 안아, 안으시려고 하나님 날 기다리셨구나. 사랑했구나. 사랑으로 그 순간을 하나님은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모릅니다. 지성소가 찢어져 지성소가 열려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다시 끌어안으시기 위한 아버지의 그 기다림 얼마나 기다리셨을까? 그 사랑, 나를 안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뜨거운 기다림 얼마나 하나님이 이 순간을 기다린지 압니까? 나를 품에 안으시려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독생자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고 피를 쏟아서 제물로 주게 된 거야. 그렇게까지 함으로써 지성소를 열어버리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려고 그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으면 아들을 십자가에 내놨을까? 그게 아버지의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 참 영광의 보좌, 지금도 상상해봐. 그 영광의 천국문 열고 영광의 보좌에 영광의 나라 아버지 여러 거룩한 지성소 보좌에 좌정하사 하늘의 많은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들의 찬양을 받으며 계시지만은 계시지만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당신의 영, 성령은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도 자리 잡고 좌정에 계심을 확실히 믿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 같이 영광의 보좌에 계시고 내 마음속에 영원히 거하시고 계신다.
영광의 보좌에 계시고 내 마음속에 영원히 거하시고 계신다.
아멘.
아멘.
그래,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너희 안에 계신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너희 안에 계신 줄 알지 못하면 안 된다 이거야. 바울이 막 뜨거운 마음으로 고, 고린도 교인들이 막 했어요. 하나님이 너희들 안에 살아계심을 왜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라.
영광의 천국의 영광의 보좌에 계시면서 바로 우리 안에 성전 삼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확인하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영광의 하나님 영원히 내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주관하시고 지키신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신 그 하나님, 내 아버지, 그분이 내 아버지심을 확신하고 확신하고 다 같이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확신하고 믿고 믿고 무슨 일이든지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맡기고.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